또 어떤 이에게 이 부동산만큼은 내가 진정으로 갖고 싶었던 부동산일 수 있어요. 그렇게 쉬운 게 아니에요. 부동산의 왕이 될 수 있다. 고고씽 합니다. 놀아본 언니와 부동산 할래! 놀아본 언니와 부자 될래! 놀부 여지영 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놀부 여지영입니다. 저희가 예고에서 말씀드린 대로 투자 마인드를 시리즈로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 오늘은 그 첫 번째 시간입니다. 자, 투자 마인드, 하루아침에 뚝딱 해서 내가 투자할래 한다고 하는 것도 아니고 우리 스스로가 어느 정도는 갈고 닦고 공부를 해야 투자도 할 수 있다. 준비가 안 되어 있을 땐 그 기회가 온들 나에게 기회인지 모르고 흘려버리는 어리석은 놀부 가족분들이 되지 않으시라고 이런 영상 한번 준비해 봤습니다. 자, 투자 마인드 챕터 1. 예, 그 첫 번째는 재테크 공부, 준비된 기회다. 그럼 그 기회를 잡으셔야 되겠죠? 그런데 준비 없는 기회는 여러분들에게 화가 될 수 있어요. 투자 마인드도 지금 아무렇게나 투자하시라고 이런 영상 만들어 드리는 거 아니고요. 공부를 잘 해야 된다. 저에게 이런 말씀하신 분이 있어요. 불안한 마음으로 시험장에 가고 싶지 않다. 여러분들은 불안한 마음으로 부동산 시작하지 마십시오. 부동산 그렇게 쉬운 게 아니에요. 누구 말 맞다나 그냥 막 하고 누가 싸다고 해서 막 하는 게 아니고 오늘 사서 내일 변덕 떠는 거 아니에요. 어떤 이에게는 정말 내 전 재산이 부동산일 수 있고요. 또 어떤 이에게 이 부동산만큼은 내가 진정으로 갖고 싶었던 부동산일 수 있어요. 그런데 내가 샀어. 아이, 나랑 안 맞아. 바로 팔아. 세금만 내다가 만다고요. 세금, 절세가 중요하다고 했어요. 뭐든 진듯할 수 있고 사려고 할 땐 충분하게 생각과 투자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불안하면 안 하는 이만 못하다. 뭐를? 부동산을. 불안한 마음으로 부동산 하지 마시라고 공부 시작합니다. 자, 오늘의 공부 첫 번째는 부동산 산수. 산술 연산자라고 들어보셨죠? 부동산 산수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입니다. 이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를 씹어만 먹어도 여러분들도 부동산의 왕이 될 수 있다. 자, 더하기 한번 생각해 볼게요. 뭘 더해? 내가 종잣돈은 모아야 되죠? 돈을 모으는 거예요. 근데 그 돈이 모으는데 주구장창 모으기만 해. 기계적으로. 공부 안 해. 나중에 돼서 모으면 뭐해? 그때 가서 공부하나? 그리고 내가 그냥 1억을 모아야 돼? 막연히 그냥 1억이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그리고 1억 모았으면 뭐 하는데? 어? 지금의 1억과 내가 100만 원을 기준으로 했을 때 8년을 모아야 1억이에요. 근데 1억까지 내가 모으고 뭔들 한다라고 하면 남들 다 부자 된 다음에 여러분들은 돈만 모아서 1억이었을 때 1억의 10년 후의 가치는 지금의 가치와 똑같을까요? 아니잖아요. 여러분이 잘 생각하세요. 그냥 내가 1,000만 원이 있어. 그 1,000만 원으로 나는 뭐를 해야지. 이거보다 1,000만 원 당장 우선은 모아. 근데 그 모을 때 그냥 모으기만 하지 말고 지금처럼 베이스를 공부를 하시라고. 공부는 우리가 정책에 대한 공부일 수도 있고 융자에 대한 공부일 수도 있고 지금처럼 이런 영상을 보면서 씹어먹는 걸 수도 있고 여러 가지 공부가 있어요. 책을 보시는 분들도 있고 뉴스를 보시는 분들도 있어요. 이런 것들이 다 공부고 나에게는 어떻게 보면 투자인 거예요. 시간의 투자. 그런데 무턱대고 돈이 있어서 투자를 해서 정답을 낸다? 아니, 확실한 불안 요소는 없애고 부동산도 해라. 내가 1억을 모으는데 1,000만 원 모으기가 힘들지 1,000이 3,000 되고 3,000이 5,000 되는 건 레버리지만 잘 이용한다라면 여러분들 쉽게 모을 수 있고 불릴 수가 있어요. 그럼 우리는 곱하게 되는 거죠. 내 값어치를 곱할 수가 있는 거예요. 이거를 저는 사실 레버리지 효과라고 그러고 그 레버리지에 저는 대출과 보증금을 적절히 섞거든요. 그랬을 때 내게 되면 거북이처럼 내가 가는 길을 묵묵히 가시라고. 가다 보면 그 길이 오는데 대신 저는 조금 거북이에게 지름길을 가르쳐 주는 거예요. 고든 길이 아닌 이 길도 있고 이 길도 저는 다 경험해 봤잖아. 그러니까 내 경험을 조금 나눠드리는 거거든요. 여기서 나누기의 법칙, 내가 곱했어. 뭘 이용해서? 레버리지를 이용을 해서 곱했단 말이에요. 곱한 거에 나는 분산 투자를 하는 거야. 어떻게 나누는 거니까. 한 번에 몰빵이 아니고 나누시라고. 부동산 계산기가 아닌 부동산 산수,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 더하기는 뭐라고 그랬어요? 종잣돈 모아야 돼요. 그냥 무턱대고 모으지 말고 목적성 가지시라고 했고요. 우리가 그 돈을 불려야 돼. 곱해야 되거든요. 곱할 때는 그냥 곱하는 게 아니야. 어느 정도 나에게 맞는 대출과 나에게 맞는 보증금을 끼워서 나와 잘 맞는 재테크로 불리시라고. 불리고 나선 한 방에 몰빵하지 말고 나누시라고. 여러 군데로 분산 투자를 해서 나누는 거죠. 나눠서 여러 번의 경험도 하시는 거야. 나누다 보면 우리가 마이너스가 되는 경우도 있어요. 우리는 그 마이너스를 마이너스 났어 이러지 마시고 그 마이너스는 바로 나한테 경험이라고. 자, 더하고 곱하고 나누고 빼기 했어. 이거를 씹어 먹어야죠. 씹어 먹었을 땐 어떻게 씹어 먹어? 나에게 맞게 나에게 옷을 맞추라고 했어요. 대출 아무렇게나 내가 간다고 나 10억 해줘 5억 해줘 1억 해줘 한다고 되는 거 아니에요. 대출을 받을 수 있는 자격을 갖추셔야죠. 내가 직장이 됐든 내가 연봉이 어떻게 되고 소득이 어떻게 되고 나를 증빙할 수 있고 나의 커리어를 올릴 수 있고 나는 대출을 받을 수 있고 대출이 가능하고 신용도 좋아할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셔야죠. 어느 정도 나에게 능력이 돼야 되거든요. 그 능력을 갖추시고 부동산 할 수 있게 재미나게 즐겨보게 지금부터 부동산 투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이런 영상 만들어 드리는 거는 제가 앞으로 투자 마인드 시리즈를 매주 영상으로 만들어 드릴 건데요. 길게 길게가 아니고 짧게 짧게 여러분들에게 소통하는 채널을 만들어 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도 유튜브 초보와 같이 시작하는 거예요. 자, 오늘도 좋아요, 구독, 알림. 그러고 요즘은 이게 있더라고요. 공유. 꼭 공유해서 놀부 여지영을 멀리 멀리 천하에 알리십시다. 우리 모두 부자 되자. 어떻게? 뿜뿜! 투자 마인드 2탄 기대해 주세요. 고고씽 합니다. 이것도 녹화 안 됐으면 난 그냥 확 그냥.